처음 시간에 저와 배웠던 수리아 나마스카라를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발은 매트 앞쪽에서 한 발자국 뒤에서 가지런히, 양손도 엉덩이 옆으로 내려둡니다. 머리 위로 두 손을 나란히 모아 합장하고 상체를 숙여 이마 무릎 가까이 가져갑니다. 상체를 반만 세워 허리를 오목하게 바닥을 양손을 짚고 한 발 한 발 뒤로 멀리 보내는 널빤지 자세. 무릎, 발등, 가슴, 바닥 내려갑니다. 손으로 바닥 밀어내면서 머리, 가슴, 배 순으로 올라와 줄 거예요. 엉덩이를 뒤로 보내주셔서 무릎을 살짝 접고 뒤꿈치도 가볍게 올린 초보자 견상 자세 이어갑니다. 골반을 하늘 위로 멀리 보내주세요. 고개를 살짝 들어 총총총 앞쪽으로 걸어 들어와 다시 상체를 반만 핀 자세. 상체를 완전히 숙여서 이마 무릎 정강이 가까이. 양손은 하늘 위로 올리셔서 모아 그 다음 두 손 가슴 앞으로 가지고 옵니다. 호흡 한번 비워주실게요. 오늘은 수리아 나마스카라에서 한 가지 동작을 더 배워볼 겁니다. 눈으로 잘 따라오세요. 양손 머리 위에서 나란히 상체를 숙여 이마 무릎 정강이 가까이 가볍게 상체를 세워 반만 세우고 오른 다리를 뒤로 멀리 보내주셔서 무릎을 내려요. 양손 왼무릎 위 또는 머리 뒤에서 양손 깍지. 가볍게 상체를 열어주셨다가 양손은 다시 매트를 짚고 왼다리를 뒤로 멀리 보내는 널빤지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양무릎, 발등, 가슴이 내려가요. 손으로 바닥을 밀어주면서 머리, 가슴, 배 순으로 올라옵니다. 엉덩이를 위로 번쩍 들은 견상 자세 이어가실 거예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멀리 밀어주셔서 엉덩이가 더 높이 올라올 수 있도록 합니다. 고개를 살짝 들어 총총총 걸어 들어와 두 발 가지런히 모아주시고 상체의 반만 세워요.
그 다음 반대로 동일하게 이어갈 겁니다. 왼다리를 멀리 보내 무릎을 내리고 양손 오른 무릎 위 또는 머리 뒤에서 깍지를 낍니다. 가볍게 가슴을 열어주셔도 좋아요. 양손 바닥을 짚고 오른 다리를 뒤로 멀리 보내는 널빤지 자세에 이어갑니다. 무릎, 발등, 가슴이 내려가요. 다시 상체를 위로 올라오는 코브라 자세 이어갑니다. 엉덩이를 뒤로 보내주셔서 한 발 한 발 골반 넓이의 간격을 유지하는, 그리고 골반을 더 위로 보내는 견상 자세 이어갑니다. 총총총 다시 두 걸음을 앞쪽으로 가지고 와 상체를 세워주셨다가 가볍게 숙여줍니다. 양손을 머리 위에서 나란히, 두 손 가슴 앞으로 가지고 오면서 엉덩이 옆으로 손을 내려두겠습니다. 그럼 오늘 배워볼 동작을 섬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앞쪽으로 양손을 뻗어 올리면서 두 손을 모아 숨을 크게 들여 마시고 무게중심이 발바닥이 동일시하게 만들어주세요. 상체를 숙여주셔서 이마, 무릎, 정강이 가까이 가지고 옵니다. 손끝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상체를 반만 세울게요. 배꼽을 쏙 한번 집어넣어 보세요. 양손은 바닥을 짚고 오른 다리를 뒤로 멀리 보내주셔서 무릎을 내려주세요. 왼 무릎 밑에 발목을 체크해 주시고 양손은 무릎 위 또는 머리 뒤에서 깍지를 껴봅니다. 숨을 크게 들여 마시고 상체를 뒤로 살짝 열어내실 수 있으면 내쉬는 숨에 열어보세요. 중심 잡기 어려우시면 정면을 보고 진행해 주셔도 좋습니다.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셔서 바닥을 짚고 왼다리를 뒤로 멀리 보내는 널판지 자세를 만들어 봅니다. 등, 엉덩이, 그리고 발 전체에 힘을 단단하게 실어주세요. 무릎, 발등, 가슴이 내려갑니다. 양손으로 바닥 밀어내면서 머리, 가슴, 배 순으로 올라오는 코브라 자세를 만들어 봅니다. 가슴을 한없이 위로 들어주시고 어깨는 최대한 뒤쪽으로 쓸어서 넘겨주세요.
무릎을 뒤로 보내 발끝을 세우고 한 발 한 발 내 골반 넓이의 간격을 유지하면서 엉덩이를 위로 높이 올린 견상 자세를 이어갈 겁니다. 뒤꿈치는 닿지 않으셔도 괜찮으세요? 최대한 등을 필 수 있도록 노력해 보세요. 총총총 두 발을 앞쪽으로 걸어 들어와 상체 반만 세워주셨다가 상체를 다시 숙여주셔서 이마 무릎 가까이 가져갈 겁니다. 반대도 동일하게 이어가 볼게요. 왼무릎 내려주시고 양손 무릎 위 또는 머리 뒤에서 깍지를 껴볼 겁니다. 숨을 한번 크게 들여 마시고 가능하시다면 상체를 뒤로 살짝 열어보세요. 왼쪽 허벅지 앞쪽에도 느낌이 강하게 들어갈 겁니다. 오른 엄지발가락에 힘을 단단하게 실어주세요. 상체를 숙여주셔서 오른발을 뒤로 멀리 보내면 두 번째 널빤지 자세에 이어갑니다. 무릎, 발등, 가슴이 내려가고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머리, 가슴, 배 순으로 올라와 줍니다. 코브라 자세예요. 허리가 아프시다면 양손의 간격을 조금 더 양옆으로 그리고 앞뒤로 조금 더 넓게 사용해 보세요. 한 발 한 발 무릎을 띄어 올라온 견상 자세를 그 다음 이어가실 거고요. 손바닥으로 최대한 바닥을 밀어봅니다. 총총총 앞쪽으로 걸어 들어와 상체는 다시 반만 세워주셨다가 가볍게 다시 내쉬는 숨에 숙여보세요. 양손을 머리 위에서 합장을 해주시고 가슴 앞으로 가지고 오면서 두 손 엉덩이 옆으로 나란히 내려두는 타다사나 이어갑니다. 숨 곱게 정리해주세요. 자, 마지막은 영상을 통해서 스스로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음, 동작이 틀리셔도 괜찮고 동작을 생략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반복된 움직임을 통해서 내 몸을 잘 사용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오늘은 수리아 나마스카라의 로우 런지라는 동작을 배웠어요. 다음에도 새로운 동작을 통해서 저희가 다른 움직임을 한 번 더 만들어 볼게요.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